자, 이거는 어저께 유튜브로 해서 유튜브로 연락 온 게 있었습니다. 제가 항상 하고 있는 게 있긴 하거든요. 한부모 가정 컴퓨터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중고 컴퓨터라도 지원을 해주고, 제가 여유가 될 때는 새 컴퓨터 완전히 풀세트로도 해주기도 했고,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 여태까지 아마 한 개 2천만 원에서 아마 한 3천만 원 사이는 될 거예요. 그렇게는 될 건데, 어저께 유튜브로 하나 연락이 와가지고요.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신청 가능한가요? 근데 지금은 뭘 해드릴 수 있는, 게임용으로 해드릴 수 있는 사양이 딱히 없어요. 딱히 없는데, 최대한 해드린다고 해도 750 Ti 정도 될 것 같거든요. 750 Ti 정도 되고, 지금 요거는 있던 게 i3여가지고 여기저기 뒤져서 찾아보니까 i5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되면은 좋은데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야, i5가. 일단은 i5 6600입니다. 6세대예요. 그리고 쿨러 하나 남는 거 안 쓰는 건데, 쿨러 이걸로 해서 일단은 뭐 해드릴게야 할 건데, 가져가실지 안 가져가실지, 뭐 필요하실지 이거 필요 없을지 모르겠어요. 뭐 게임용으로는 지금 해드릴 수 없는 상황이고, 저도 요즘에 너무 상황이 안 좋아요.
다들 아실 거예요. 경기가 너무 안 좋다라는 건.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아, 되게 안 보이네. 그래가지고 제가 뭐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뭐 그래픽카드가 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좋은 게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래픽카드만 꼽으면은 되게 하거든요. 그러면은 게임도 어느 정도 돌아가게 하고 그러는데, 그래픽카드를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해줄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난 게 750 Ti 요거 말고는 지금 딱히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AS 할 때 필요한 걸로 해드릴 수는 없고, AS 할 때 계속 써야 되는 건데 그걸로 해가지고 해드릴 수는 없는 노릇이고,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해줄 수 있는 게. 아, 이거 꼽아야 되는구나. 안 꼽을 뻔했네. 켜졌으면 좋겠는데 안 켜지나?
안 켜질려나 모르겠다. 안 켜지네. 저 6600원 고장난 거 같아. 그럼 틀을 하고서 아까 7세대를 본 거 같은데. 이거는 뭐 바로 그냥 폐기로 가야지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 안 들어오는 거. 5600 이거는 폐기로. CPU가 간 거 같아. 네. 7세대가 있기는 합니다. 있기는 하고 봐야지 뭐. 나도 바이오스 업데이트하면 될 것 같습니다. CPU 지원 목록에 있네. 아이고. 윈도우 11로밖에 안 깔릴 거예요 아마.
네.
저 여기 옆에 아이스하키 <laughs> 거기서 먹거든요.
아, 저기 주차장 있는데?
네, 네.
그죠? 아이스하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그 업무용으로 하는 거라서.
아, 거기 계시는 분?
네, 맞아요.
깔고 있으니까 조금 걸리실 거예요. 자, 이거는 바이오스를 업데이트 하니까는 7세대 i5가 인식이 돼요. 그래가지고 7세대 i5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원래는 6세대 6100이었는데 지금 7500으로 바꿔놨어요. 그래가지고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하니까는 인식이 제대로 돼가지고 이제 SSD 올려보고 그러고서 윈도우 깔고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SSD 이걸로 물리고, 그래, 이거 올리고 파워는 그냥 저거 쓰고, 그리고 파워는 요걸로 들어갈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나간 지 한 6개월 정도? 6개월 정도 된 건데 파워가 죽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센터 보내서 교체 받은 겁니다. 자, 어쨌든 요거는 깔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밥 좀 먹고 나갔다 와봐야 돼가지고.